그럼 오르골은 여기야?
시간도 가.
색깔이 신기해. 가짜 같아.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
어디 갔어?
장수를 오래 하네.
그러니까. 어디 있지?
나올 때 됐는데?
들어가는 걸 못 찍었는데?
저 있다.
어? 언제 올라왔어? 아, 다시 들어갔어. 오타루 미피타운.
이 못 뽑은 코끼리랑 비슷하게 생긴
더 부실부실하고 더 똥똥해.
보들보들하다.
어, 그래, 더 똥똥해. 더 커, 훨씬.
이것도 있어.
<laughs> 얘는 좀 더 빠글빠글이네.
안녕.
<laughs> 어떡 귀여워.
귀엽긴 해.
귀엽긴 해.
이게
포스터. 어? 이거 밑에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아.
동그랗네?
어. 돌아가.
얼굴도 있네. 이렇게 된대.
조심해야겠구만.
면세 준다는 말은
아, 젓가락 올려놓는 데구나.
찹스래.
맞는 것 같은데? 아까 지도에서 봤을 때?
그래? 그럼 오르골은 여기야? 어디야?
왼쪽인 것 같아.
어, 연기가 나긴 해, 위에. 이거 그거지 않아? 이렇게 돌리면 다양한 거 뭐, 만화경이라고 하나? 막 그러잖아.
신기방기.
뭐야? 어? 오르골 아니야?
오르골이네. 근데 오르골이네. 우주, 지구본, 종류 엄청 많아.
음,
귀엽다.
관자다. 퀄이 좋은데? 생각보다?
귀엽다. 오르골.
이게 그거네. 알라딘 노래야.
할로윈도 예쁘다. 뭔가 잘 꾸며야 스키 타는 사람. 시간도가 큰 것도 있네.
저 표정 봐. <laughs> 귀여워.
아, 코끼리 받침하루. 이거는 뭘까? 하마? 코뿔소. 이거 약간 앵무새.
앵무새. 이게 하마.
물개, 물표범. 왜 뽀초코 없지?
팔렸나?
그런가? 탕으로 가지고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몇 번 나왔는데 괜찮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라인업이 괜찮네.
우리가 이쁘다고 했던 게 10이었잖아.
이것도 괜찮거든. 이것도 나쁘지 않아.
다 괜찮은데?
다 괜찮아.
나 라프라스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몇 개만 해볼까?
발견.
소파도 있어.
소파도 있네.
그리고 단다단도 있고
아마도 좀 귀엽네. 기타는 너무 많고.
주술회전도 있고
블리치.
찾던 토가, 가라, 미나토 찾던 거 이렇게 가져올까나?
미나토 찾음.
그리고 블리치.
코리.
근데 이거 뭐야? 아, 배지?
이게 컬리도 많다.
그리고 스냅마이즈 이거 했던 건가?
했던 것 같다.
5탄을 했었고 6탄은 안 하긴 했어. 이거 뭐임? 캐릭터 콜라보한 건가 보다. 확실히 아키보단 적다.
종류가 많아. 이거 이쁘다, 이거.
아키보단 어?
어? 이거 여기 있네?
어. 여기 은혼. 여긴 또 사카모토 데이즈다.
사자도 귀엽다.
사카모토 데이즈. 어, 여긴 나루토? 원피스. 이런 충격 굿즈랑 블루로. 윈드 브레이커. 이거 보다 말았는데. 이건 게임. 니케. 이것들은 다 돈키호테에서 산 것들이죠.
일단 이걸 처음 봤거든? 블리치 초코링을 옛날부터 찾아다녔는데
이거 언제 나온 거야?
몰라. 2021년인 거 아니야?
아, 진짜? 찾았네.
맞지 않아?
2021년?
아니면 메가하우스가 2021년에 생긴 건가?
아니야, 2021년일 거야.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
아무튼 계속 찾아다녔는데 없었어.
역시 삿포로는 옛날 거 찾으려면 이렇게 찾을 수 있구나.
그래서 이게 총 6종인데 7개가 남아있어서 그냥 7개를 다 가져왔거든?
설마 없겠어? 하나가? 하나 다 있었겠지.
아, 근데 이렇게 풀 세트이 없을 수도 있지. 왜냐면 거기 파는 형식이 그냥 여러 박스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파니까.
진열. 그래서 이걸 사는 김에 메가캣 프로젝트 시리즈들을 사왔습니다.
메가캣 원피스가 4가지고 사카모토 하나.
그리고 이거는 전날에도 했던 건데 토가가 하나 나오긴 했지만 호크스가 좀 멋있는 일러가 안 나오고 그래서 아쉬워서 사왔고, 그러면서 겸사 주술회전도 옆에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맞아. 응.
왜냐면 이 카드 시리즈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퀄이 좋아서.
그러면 뭐부터 할까요? 제일 기대되는 건 마지막에 하고.
그러면 이건 했던 거니까.
그래, 나 먼저 해볼게. 해서 하나, 둘, 짠!
아, 이 중복이지.
아, 미도리야. 중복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뒤에 거, 어? 아, 이 붉은색은? 잠깐 이거 중복 같은데?
중복인 것 같은데?
하,
얘는 새로운 거 같다.
지로 처음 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오!
어, 나왔다.
오, 나왔어.
둘이 세트야. 근데 엔데버도 잘 나왔는데?
호크스. 엔데버도 잘 나왔네.
둘이 세트. 아, 원하는 거 나왔네, 결국.
응. 그럼 됐어. 끝났어.
<laughs> 그러게 더 살 필요 없었다.
자, 하나, 둘, 셋. 오, 그 없는 거 나왔다.
오, 얘도 괜찮네, 나랑.
위에 다 있지 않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나강 멋있지.
이거 잘 나왔다.
응.
이것도?
하나, 둘, 셋. 오! 이거 세트 괜찮은데? 호크스에 토코야미까지.
<laughs>
이거 하나만 해도 될 뻔.
아, 그러게.
내가 뽑은 거잖아.
그니까 잘 뽑았네? 하나, 둘, 셋!
둘, 셋.
오, 슈토! 아, 이거 그거야.
오.
세 개. 얘네 주인공 애들 셋은 이 교복 디자인으로
한 세트가 더 있어.
나머지는 다 이렇게 두 세트씩이잖아, 대부분.
얘는 중복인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하나, 둘, 셋. 오, 토가?
오, 아, 나온 토가야.
이거 없는 토가 아니야? 있는 토가야?
있는 토가야. 아, 근데 토가까지 뽑았네.
아, 그래?
잘 뽑았네?
그러게. 이거 오늘, 어제 안 하고 오늘 두 개 했으면 난 끝났는데.
아, 그러게. 엣지 쇼트.
자, 마지막.
여기 토가 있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
아, 지로.
지로 중복이긴 한데 지로 세트가 나와버렸어. 결국 토가는 못 찾네.
지로 아까 또 뽑았잖아.
중복이 나왔어. 아이.
뭐 아쉽지만 그래도 호크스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그냥 맛보기를 해본 주술회전.
그럼 하나씩.
그냥 나는 고조만 나왔으면 좋겠어.
이것도 34종에 3개 들어있는 거지?
오! 요거는 요런 느낌.
이건 좀 멋있네.
오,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아, 빌런.
아, 너 봐라.
자, 하나, 둘.
셋. 오, 고조 2개.
잘 나왔는데?
고조 2개. 짱인데?
이거 너무 일로가 멋있게 잘 나왔어. 이건 자세가 멋있고 너무 멋있고.
자, 마지막은. 그럼 마지막은.
하나, 둘, 셋, 개도?
오, 얘 개다, 개. 토개. 얘도 멋있지?
이거 괜찮다니까, 이 카드 시리즈가.
이게 시리즈 괜찮지. 이거 나왔네.
아,
아쉬워? 얘도 있어줘야 되는데.
게토 없는 건 조금 아쉽다. 그 주인공 이타도리랑 외국인 <laughs> 그래.
필요 없어. <laughs>
이 일러가 마음에 들어, 이 일러. 난 둘 다 괜찮아.
멋있네.
이건 이게 눈까지 나와서 더 좋은 것 같아. 이 시리즈를 체리 때문에 알게 됐는데.
자, 그러면 3개씩 사왔는데 대충 라인업은 이게 해군이어서
아니야? 해군이네. 3대장.
이렇게 3대장 나오면 좋겠고, 아니면 가프랑
센고쿠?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네.
3대장 딱 나오면 되겠네. 3개니까.
그래서 3개만 샀거든.
<laughs>
하나, 둘, 셋.
나는, 거프 같은데? 거프네.
거프네. 얘는 걔 아오키지.
아오키지.
이 둘이 나오는 화가 있거든, 최근에. 제자야.
몰랐어, 그것까지.
괜찮은 조합이 나왔고. 자, 마지막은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스모크.
스모커네? 스모커 있었어. 아, 여기 스모커 있구나. 그래, 나쁘지 않아. 스모커. 다음은 라인업이 칠무해인데 나는 여기 도플라밍고, 미호크, 쿠마.
크로커다일.
징베도 뭐 나쁘진 않고. 하나, 둘, 셋.
크로커다일. 쿠마.
크로커다일, 쿠마. 오, 개꿀. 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미호크 나왔으면 좋겠다. 미호크 좀 멋있는 것 같거든?
와우. 그러면 완벽한데.
자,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오! 미호크.
왜? 저 위시들을 다 뽑았네?
오, 미호크. 대박.
도플라밍고 말고는 어쨌든 다 뽑았네.
쿠마랑 미호크가 위시였거든. 네, 크로커다일도 당연히 좋지만 미호크는 엄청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축하해.
성공적.
오메데토. 또 다른 원피스 시리즈.
자, 이거는 정상결전 느낌. 샹크스, 버기, 벤베크만, 흰수염, 이조, 마르코.
이조. 앞에는 또 몽키디 루피.
루피도 있고 에이스도 있네. 뭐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난 버기가 좀 이쁜 것 같거든, 여기서는. 흰수염이랑.
이조가 꽝인 것 같긴 한데 벤베크만이랑.
하나, 둘, 셋.
루피.
아, 이조 꽝.
아,
꽝이라고 하자마자 꽝 나와버렸네. 어떡하나.
꽝만 나온 것 같은데.
아니요.
루피 솔직히 꽝이지. 다른 데도 루피 많은데.
아이, 물론 그런데 마지막 한 번 남았어. 짜잔. 버기.
오,
그래, 버기 나왔으니까 됐다.
그래. 그럼 뭐 됐어.
물론 흰수염이 안 나온 건 아쉽지만.
자, 마지막. 이거는 와노쿤이네.
이건 와노쿠니. 여기서는 카이도랑 야마토?
여기도 마루코랑 이조가 있네. 루피도 있고.
아, 얘는 좀 그런데. 오뎅 아저씨.
오뎅. 오뎅. 아, 오뎅 먹고 싶다.
자, 이건 두 개밖에 안 샀기 때문에 여기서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둘, 셋!
아씨.
카이도우! 2조야?
이조야.
2조여서 이 두 마리 나왔어? 아,
여기 원래 이렇게 눈에 상처 있어, 이조가?
그랬던 것 같아.
어쩌다 생긴 거래?
조로야?
기억이 안 나. 자, 즐거웠고 이번에는
마지막은 사카모토 데이즈. 최근에 나온 캣 시리즈인데,
얘도 좀 괜찮아요.
얘도 좀 이뻐. 이게 사실 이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간 애들이 이쁘거든? 얘 좀 이쁘고, 얘는 뭐 느낌 있으니까 이쁘지.
그치. 사실 신이 좀 별론 것 같다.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신도 좀 별론 것 같아.
신은 그래도 신이니까 괜찮아.
왜? 나구모.
나구모도 괜찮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나왔어!
오, 나왔어.
우와! 위시대로 나왔어.
대박.
짱이다. 이건 성공했다.
지금 2조 빼고는 다 성공이야, 사실.
<laughs> 아, 2조.
자, 이제 캣 시리즈는 성공적이었는데 블리치도 성공적일 수 있을지.
중복이 하나 정도는 나와도 괜찮아. 그냥 다 있어야 돼.
아, 하나는 나올 수 있지. 당연히 나오는데 다 있어야 돼.
다 나와야 돼. 아, 뭐야. 여기 마유리 있네. 왜 하필 마유리야? 나 얘 싫은데. 근데 여기서는 좀 귀엽다.
그럼 마율이 안 나와도 돼. 응.
나 실제는 너무 싫어하는데.
내가 봤을 땐 이치고랑 렌지랑 토시로랑 기는 무조건 있어야 돼.
긴도 귀엽네.
다 뜯어놨고, 자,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응.
너 앞에 있는 거. 하나, 둘, 셋. 실패. 하나, 둘, 셋.
토시로.
이시로.
아니야, 지금 처음부터 이러면 어떡해.
이시로. 아니, 아직 5개 남았어.
아니, 처음부터 이러면 기대를 못 하잖아.
자, 바로 갑니다.
재미가 덜해지잖아.
바로. 하나, 둘, 셋. 이치고 렌지.
렌지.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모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긴 나오면 돼.
응.
하나, 둘, 셋. 아, 루키아, 이치고. 그럼 지금 마율이랑 긴 중에 하나가 있는 거야? 하나 있겠지? 하나가 있겠지?
봐봐.
제발요. 하나, 둘, 셋. 렌지.
중복만 3개네. 반이 중복이었네.
긴이 없네. 아쉽네. 긴이 없는 건. 이게 긴이었으면 완벽했는데.
또 귀여워.
기대와는 다르게 좀 아쉽지만.
우선 막대기를 한번 까봤네요.
그럼 일단 이 영상은 여기서 끝.
오늘은 4일차 피규어 쇼핑. 나는 이제 더 이상 쇼핑을 안 할 줄 알았어.
아니, 이게 원래는 어제 사보를 깜빡하고 안 사고 와서 사보를 사러 갔다가 원래 이걸 사러 갔어, 이 사보. 근데 저 위에 게 새로 또 들어왔더라고. 그리고 카이도우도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왔고, 그러니까 만다라케를 갔다가 또 간 김에 스루가를 또 들렀는데 데이다라랑 가라, 토가가 가격이 괜찮아서 사왔고.
그리고 나머지는 돈키호테 갔더니 찾고 있던 미나토하고 토가가 있어서 사왔고, 그리고 요것도 예전에 우리가 이거 10탄을 해봤고 가지고 있는데 이게 너무 이뻤는데 이게 똑같은 느낌으로 시오로 나왔어. 최종 진화형 애들이라서. 그리고 여기는 라프라스랑 뮤츠.
그치.
사실 일본은 난 위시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우선은 거기서 보이는 풀빵을 가져왔는데 이거는 풀빵이길 기대를 해봐야겠지?
응.
우리가 이거 산 거가 정확하게 지금 이 6개가 다 있는지 확신이 없어서 한번 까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악은 1번만 여러 개가 있는 건데, 어? 잘 모르겠어. 잘 보이지?
파란색.
뮤츠가 나온 것 같아.
다 있겠지. 여러 박스에 있는 거를 서로 섞어 놓지 않는 이상은 한 박스에 다 있겠지 라는 생각인데 빨간색이니까 미자몽이네.
그치? 난 파랑이만 뽑네. 와, 이거 또 안 보여. 파란색. 거북왕이야, 라프라스야.
거봉왕 여기 있잖아. 등껍질
아, 1번.
1번.
아, 얘네는 딱 봐도 노랑이가 오프닝이야. 마지막 동시에?
짠, 이상의 꽃.
아, 아닌데?
진짜 아니야?
뻥이지롱, 라프라스입니다.
아, 저번에는 그걸 샀지?
야돈이랑 고라파덕.
아니다, 그건 뽑은 거고. 만다라케를 싸게 팔고 있어서 샀는데 팬텀이랑 피카츄. 사실 내가 피카츄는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팬텀을 좋아해가지고 가격이 적당해서 사왔죠. 이건 나온 지 좀 된 거고.
맞아, 이건 한국에서도 몇 번 본 것 같아, 지다가.
한국에서도 많이 봤어. 근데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안 샀는데 만다라케에서는 좀 적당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많이 뾰족하진 않네.
다음은 나루토인데요. 바이브레이션 스타즈랑 다른 시리즈 이펙트 시리즈에서 나온 그 이타치를 샀었죠. 그거랑 같은 시리즈로 나온 데이다라입니다. 이렇게 이타치는 저 밑에가 화둔이었고 얘는 그 폭발하는 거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는데 폭발물 돼 있고 여기 받침도 있고 데이다라 혓바닥이 3개죠. 손에 2개, 입에 1개.
얼굴이나 이렇게 손의 디테일이나 조형이 좀 잘 나온 편인 것 같다.
그치, 좀 약간 섬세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되게 조악하지 않아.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마 되게 비싸게 팔 것 같은데 거기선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데리고 왔죠.
얼굴도 그렇고.
그리고 다음은
이거야말로 진짜 가격이 괜찮아서 사온.
가하라인데, 가하라는 사실 제일복권 피규어도 몇 개 있고 해서 크게 살 생각이 없다가 스루가야에 싸게 파는 피규어들 모아놓은 곳에 이게 있었거든. 그래서 보니까 가격이 엄청 싸가지고
8,000원이었어. 아니야, 8,000원도 안 돼.
800엔이니까 8,000원 안 하지, 한 7,000원 좀 넘나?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고 파츠가 있어요.
저게 뒤에가 무거워서 쓰러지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같이 들어있는데 이걸 왜 흰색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절대 없어지면 안 되는
없으면 못 쓰는. 그리고 이렇게 파츠가
모래 연출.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더 있어 보이는.
있어서 좀 더 멋있어 보이죠. 이렇게 나루토 피규어들 살펴봤고요. 다음은 저희 일본 가면 항상 먹는 토가 피규어입니다.
이번에도 또 다른 토가를 샀었잖아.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약간 역동적인 모습. 마스크를 쓰고 있어.
마스크를 쓰는 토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처음인 건가 이게?
뭔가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달려가는 느낌.
뭔가 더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뭔가 디테일한 느낌이네.
좀 이렇게 토가. 이제 원피스, 이게 다 월콜 시리즈인데 원피스는 사실 뭐 월콜 말고 사진 않는데 이거는 이제 찐 월콜, 가장 그 전형적인 월콜 사이즈의 나미입니다.
요게 애니에스 로빈 편인가? 거기에 있는 건데 우리가 1탄을 다 가지고 있나?
1탄은 깃발 빼고 다 있고,
2탄을 하나씩 야금야금 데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나미를 모았네요.
나미
아직 다 모으지 못해서 이거는 진행 중이긴 해요.
진행 중이긴 한데 모르겠어.
<laughs> 언제 다 모으려는지 모르겠다.
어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괜찮은 가격이 있으면 데려가야지. 자, 그리고 또 모으고 있는, 저번에 이제 니카가 나온 것처럼 이렇게 사보가 이렇게 또 나왔는데 화염 이펙트 그 표현이 되게 멋있게 돼 있어가지고 좀 끌려서 데리고 왔어요. 사실 이거 사려고 갔던 거지. 저번에 갔을 때 같이 샀으면 안 갔을 텐데 까먹고 안 사서 데리고 왔고, 근데 갔더니 사보 쌍둥이가 있어가지고 또 데려왔죠. 최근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장면을 표현한 것 같아. 이게 뒤에 이제 철룡인들이거든.
비교해보자. 보면 비슷해 많이.
그러니까 사보 자체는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옷 색깔은 좀 다른데 얼굴은 똑같고 손도 똑같고 뭐 모자도 똑같고 망토 색깔이랑 바지 색깔만 다르네.
얼굴, 다리도 똑같고.
아, 요 옷 색깔은 다르네. 그리고 이제 이펙트가 다른 거죠. 옆에 배경. 쌍둥이 사보 데리고 왔고요. 마지막은 나 이런 월콜 사이즈는 처음 보는데 카이도가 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카이도인데 크기가 엄청 커. 엄청 디테일하고.
나미랑 비교하면.
아니, 실제 캐릭터 자체의 사이즈로 보면 이 정도 될 수도 있긴 해.
그런데 그런 거 안 따지고 월콜은 좀 규격화된 사이즈로 나왔는데 카이도는 이렇게 되게 큰 버전이 있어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너무 큰 월콜이 있길래 신기해서 데려왔어.
되게 디테일에 큰 만큼 확실히.
그냥 일반 월콜이 보통 10,000원 정도 하거든. 그거랑 큰 차이 안 났고 이게 800엔인가 그랬거든.
얘도 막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 그래서 사온 거지 우리 다.
원피스 월콜까지 다 봤습니다. 룩업도 같이 샀는데 룩업은 나중에 모아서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피규어 리뷰는 여기서 끝.